이천이십일 수능 수학 십육 번 문제입니다. 어, 이 십육 번 문제는 일단 저는 딱 처음 봤을 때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 저는 약간 어, 글을 잘 못, 못 읽는지 문자를 잘 해석을 못하는지 이게 너무 어지럽게 보이더라고. 근데 지금 설명이 주어지잖아요. 설명이 쭉 주어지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은 대부분 잘 모르더라도, 그리고 좀 생소하더라도 좀 따라가면 문제가 이제 읽어지면서 이제 감이 잡히더라고. 그래서 일단은 초기 조건이 이렇게 나와 있고 이런 조건이 있어요. 그래서 이 조건이 있는 이 순간에는 이게 어떻게 쓸지는 몰라요. 그죠? 그 다음에 뭔가 기울기에 대한 어떤 어, 이야기를 하는 것 같고, 이것도 무슨 뜻인지 전혀 뭐 의미를 파악을 못 하겠어요. 그냥 아 그렇구나, 뭐 이렇게 쓰여질 수 있겠지 라고 하고 그냥 넘어가요. 예. 그리고 어떤 피엔, 큐엔, 피엔 플러스 일의 넓이를 에이엔이라고 하는 걸로 봐서 뭔가 희한한 걸 만들었겠지, 나는 잘 이해를 못하지만 하고 그냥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보시면 피엔, 피엔 플러스 일을 지난 직선의 기울기가 케이 플러스 이엔, 이에이엔승이므로 라고 하면서 이렇게 딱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마도 지금 여기 좌표가 주어졌잖아요. 여기가 에이엔, 이의 에이엔승일 거고, 요것도 에이엔 플러스 일, 이의 뭐 에이엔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나올 텐데, 아마 이걸 기울기를 표현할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좌표가 표현이 됐으니까. 그러니까 아 그거 가지고 대충 이렇게 표현했겠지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그러니까 이 정도 이 정도로만 확인을 하고 넘어갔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빨리 풀어야 되니까 뭐 그랬겠지, 뭐 음, 그게 그렇게 어려운 거는 아니니까. 근데 그거를 요거를 보고 딱 확인을 할 수는 없었는데 그냥 그, 그렇겠지 하고 그냥 넘어갑니다. 음. 즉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요것은 방정식 요것의 해이다. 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어떻게 생성됐는지 뭐 대충 짐작은 하지만 어, 지금 요 부분을 우리 x로 치환을 해가지고, 아 이거를 x로 치환을 해가지고 요거의 해로 해석을 할 수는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죠. 그죠? 그래서 뭐 어떤 뭐 이의 x승이 있고 그 다음에 케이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어떤 그래프가 하나가 있을 텐데, 거기서 만나는 점을 우리 어 만나는 점을 뭐 해라고 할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k가 일보다 크므로 방정식 이것은 오직 하나의 양의 실근 d를 갖는다 라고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십니다. 아 그러면 아, 근을 하나 갖는구나 하고 그냥 좀 넘어갑니다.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어, an 플러스 마이너스 an 플러스 일 마이너스 an이 d이고 수열 an은 공차가 d인 등차 수열이다. 그쵸? 어, 요것만 보면 어, 뭐 다른 거는 잘 모르겠지만, 아, 이거를 그치, d가 하나로 정해지면 그리고 상수면 어, 이게 등차 수열로 어, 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제 문제는 이제 지금부터인데 이제 요거를 찾는 거예요. 그러면서 친절하게 뭐 내막은 모르지만 an, 뭐 요, 요 넓이가 되겠죠. 그게 이렇게 주어진다 라고 합니다. 그죠? 자, 이제 문제는 지금부터인데, 자, 요게 요거이므로 에이원분의 에이쓰리가 이제 십육이므로 라고 하는데 에이엔이 주어졌잖아요. 아, 그러면은 d의 값은 뭐뭐다 라고 하는 걸로 봐서, 아, 대충 이 에이엔을 여, 여기다 놓고 에이엔에 n에 삼을 넣어서 여기다 넣, 넣고 이 등식을 이용하면 뭔가 d가 나오나 보다 라고 예측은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다 어, 에이원분의 에이쓰리이기 때문에 요 상수 이분의 일은 전부 다 날아가게 되겠죠. 그 다음에 아까 등차 수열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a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이 어, 상수 d로 고정되어 있으니까 사실 요것도 날아가게 돼요. 그러면 이제 남는 건 뭐냐면 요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다시 쓰게 되면은 이의 에이투, 그죠? 마이너스 이의 에이원 이렇게 하게 되고, 요거는 에이쓰리니까 n 대신에 삼이 들어가잖아요. 이의 에이삼 플러스 일이니까 사죠. 이렇게 빼기 이의 에이삼 이렇게 되잖아. 근데 이게 십육이다 라는 거잖아요. 근데 어쨌든 이 등식이 주어지고 여기서 이제 d의 값을 우리가 알 수 있다 라고 하는 뜻이 내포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어떻게 d를 알게 되겠냐? D라고 하는 것은 어, 등차수열 에이엔을 생각을 해봤을 때 그것의 공차죠. 근데 가만히 보니까 어, 여기 에이투와 에이원, 그다음 에이포와 에이쓰리가 있는 걸로 봐서 뭔가 어, 에이쓰리로 뭔가 어떤 d를 표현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그걸 어떻게 해줄 수 있겠냐 라고 생각을 해보면, 아, 요거를 어, 이의 에이쓰리로 묶어주고 각각 이, 이의 에이쓰리 승으로 나눠주면, 아, 뭔가 이 표현을 할 수 있겠다, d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분모 분자 각각이 이건 어떻게 이의 에이원으로 묶어주면 뭔가 에이투 마이너스 에이원으로 묶, 어, 표현이 될 수 있겠, 있겠고 그게 d로 표현이 되겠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제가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분자는 이의 에이 쓰리가 되면서 어떻게 돼요? 이의 에이 포 마이너스 에이 쓰리 이렇게 되겠죠. 나누게 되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 그죠? 그 다음에 분, 어, 분모는 어떻게 됩니까? 이의 에이 원 이렇게 되고 가로치고 여기도 역시 이의 에이 투, 에이 원승으로 나눠지게 되니까 이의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원 하면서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그죠? 등식은 여전히 성립을 하게 되고, 근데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 이게 D고 이것도 D예요. 그래서 두 개가 분모 분자에서 같기 때문에 이게 날아갑니다. 그리고 어 요거를 표현을 해주면, 자, 여기다 쓸게요. 이의 에이 쓰리 빼기 에이 원이 십육이다 이렇게 되고, 이게 이의 사승이기 때문에 새로운 등식 요렇게 요걸로 표현이 돼요. 요렇게. 그러면 우리가 어쨌든 D를 찾아야 되니까 요거를 D에 대한 식으로 표현을 해주면 이디 마이너스 어, 에이 원 플러스죠. 플러스 에이 원 마이너스 에이 원은 사 이렇게 되는데 이게 사라지니까 아, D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아, 그럼 D가 이구나. 그래서 요 가에서 이제 D가 이다 라고 하는 거를 쉽게 알 수가 있어요. 아주 쉬워. 일반항을 구하라고 했는데 에이엔은 등차 수열이라고 주어졌고 방금 D가 이라고 주어졌으니까 살짝 당황했어요. 어? 잠깐만, 에이 원은 어떻게 구한다는 거지? 라고. 아까 어, 에이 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봤는데 어, 에이 원이 아까 여기 보였었어. 근데 이게 삭제가 됐네. 그죠? 얘가 희생되면서 이제 D가 구해졌으니까 어, 에이 원을 구할 수 있었나? 라고 이제 조금 이제 방황을 하기 시작했죠. 근데 딱 어, 생각을 해보니 여기서 딱 스쳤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에이 원이 일이다 라고 하는 게 주어졌으니까, 아, 그러면 일반항 바로 구할 수 있죠. 뭡니까? 어, A 초항이 일이니까 일 더하기 공차 이 엔 마이너스 일 하면 등차 수열의 일반항 에이엔이 되죠. 그래서 이거는 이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A, 에이엔은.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나도 아주 쉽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다, 이제 다라, 다는 이제 뭐냐면 에이엔을 다라고 한다는 건데, 지금 보면 어, 에이엔이 이미 친절하게 다 구, 주어져 있고, 요거는 또 공차라고 했, 했으니까 그 공차가 이로 주, 우리가 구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사라져요. 그래서 아, 요것만 구하면 되겠다. 근데 우리가 에이엔을 알고 있으니까 다도 금방 구할 수 있죠. 어떻게 해요? 이에 이 n승 마이너스 일 빼기 그냥 그대로 써주면 돼요. 어, 이의 n승, 잠깐만, 이건 플러스 일이 되는구나. 그래서 이의 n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그래서 다도 구해지고 나도 구해지고 가도 구해졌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계산을 해주면 답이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이 문제는 사, 솔직히 얘기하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아무런 의미 없습니다.
기울기가 뭐 이런 거 어, 수학적으로는 의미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어, 제가 물리학과를 나왔는데 어, 물리학적인 의미는 저는, 저는 전혀 못 찾겠어요. 다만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이제 문제를 만드는 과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문제를 푸는 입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뜻이냐 해, 해석을 한, 하려는 노력을 하기보다는 어, 일단은 십육 번 문제니까 쉽게 풀릴 거다라고 하는 마음을 잡고 어, 이 문제가 이끄는 대로 하라는 대로 쭉 따라가면은 쉽게 풀 수 있는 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이쪽 부분에 의미가 없다고 했는데 저는 모르겠어요. 사실 몰라서 제가 이제 없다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혹시 여러분 중에 이제 이게 어떤 수학적인 의미나 물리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아시는 분이 계시다면 저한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